잘 가고 있는데요. 어, 직전 신호의 앞차가 멈추네요. 어이쿠, 왜 그랬을까요? 그 이유는, 아이고, 소리가 안 나네. 멈춘 이유는요, 당연히 앞차가 가야죠. 신호등이고 교차로 직전이니까요. 그런데 요 차가 끼어듭니다. 요 차가 이렇게 끼어들어요. 그러니까 이 차가 급제동합니다. 자, 여기서요. 아, 이 차는 빼고 요 차에 대해서 블박차 백 퍼센트라고 그럽니다. 아니, 이 차 때문에 이 차가 멈췄고 내가 들이받았고 신호등 여기 있는데 직전인데 앞 차량이 경찰에 신고해서요, 제가 백 퍼센트예요. 안전거리 미확보로요. 왜 그렇게 급정거했냐고 그랬더니 삼 초에 했던 에쿠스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멈췄대요. 경찰은 에쿠스는 아예 전혀 관련이 없대요. 에쿠스가 전혀 관련이 없나요? 에쿠스 때문에 앞차가 멈춘 건데요. 경찰은 앞 차량이 이유불문하고 급정거했을 때 뒤에서 들이받으면 무조건 그 뒷차 가해, 가해 차량이라고 그러는데요. 아니, 그렇다 그러더라도 앞차를 급제동시킨 에쿠스, 에쿠스는 잘못 없나요? 어, 에쿠스가 정말 무관한가요? 앞차는 잘못 없죠. 예, 앞차는 잘못 없습니다. 그럼 에쿠스, 이 에쿠스는 어떻습니까? 앞차의 속도가 빠르진 않았어요. 앞차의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았고 앞차 브레이크등 들어오고 사고 날 때까지 한 삼 초 정도 걸렸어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자, 앞차 브레이크가 이때 들어왔죠. 이때. 여기서 이때 들어왔습니다. 사고 날 때가 네, 이 점 몇 초, 삼 초는 조금 안 걸렸어요. 이번 사고 어떻습니까? 블박차가 백 퍼센트 잘못입니까? 아니면 에쿠스에게도 일부 잘못이 있습니까? 투표해 보겠습니다. 오십 표. 이거는 속도가 빠르지 않았네. 그리고 거진 삼 초 가까이 되네. 아, 그러면 속도 안 빠르면 앞을 잘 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백 대 영이라 볼 수도 있고요. 아니, 그렇게 끼어든 차 때문이잖아. 그, 그 차 없었으면 앞차 멈추지 않지. 잘 가는 차인데. 그럼 그 끼어들려고 했던 차에게 일부 잘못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예, 둘로 나뉠 수 있습니다. 아, 블박차 백 퍼센트라는 의견은 팔 퍼센트.
끼어들려던 에쿠스에게도 일부 잘못 있다가 구십이 퍼센트. 아, 참 다행이네요. 저는 속도가 빠르지 않고 그리고 시간이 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, 이 차에게 책임을 물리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설명드렸는데요. 그래도 아쉬워하시길래 그 시청자 투표를 해보겠습니다 그랬습니다. 근데 시청자 투표 결과 아, 상대차에게 일부 잘못 있다는 의견, 잘못이 있으면 삼십 퍼센트 전후가 되겠죠. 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요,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의, 의견이죠. 백 대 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에쿠스가 끼어드는 게 급격하게 끼어든 거 아니고, 그리고 차들의 속도가 빠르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를 두고 안전거리를 두고 앞차 브레이크 등 브레이크 들어올 때 거리가 좁혀지지 않도록 하면서 브레이크 들어올 때 바로 같이 브레이크 잡았으면은 피할 수도 있었을 거 아니냐, 이렇게 보면은 백 대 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앞으로는 경찰에서도요, 이런 경우에 이 차는 빼고 생각하지 말고 원인 제공 차량을 넣어서, 예, 블박차를 일 차량으로 그런다면은 이 차가 이 차량이죠. 이 삼 차량 되는 거고요. 예. 순서가 일, 이, 삼 이렇게 좀 해, 해줬으면 좋겠어요. 경찰에서. 저 차 때문이잖아요. 경찰에서 그렇게 해야, <clears throat> 그래야 보험회사에서도, 보험사는 경찰에서 처분한 것을 진짜 소중하게 여깁니다. 그리고 그에 따르려고 합니다. 어, 실질적인 판단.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뒤에서 들이받아서 무조건 가해 차량이다 그러지 말고요. 껴, 경우에 따라서는 껴든 차가 더 잘못한 때도 있죠. 경우에 따라서는. 진짜 에, 어떤 차가 신호위반 팍 들어오는, 들려오는 차 때문에 급제동하고 뒤에서 꽝 들이받아서 그러면 그런 신호위반 차가 더 잘못한 거죠. 그래서 안전거리 미확보보다 원인 제공차가 더 잘못한 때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우리 보험사한테요, 그냥 백 대 영으로만 끝내지 말고 요 차, 여기 번호 있으니까요. 경찰의 교통사고 사실하기 전에 이 차가 등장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구상금 청구 소송할 수 있습니다. 좋은 결과 기원합니다.